특별한 지하철 사랑 이야기 소개. 제목 다음 정거장 사랑입니다. 배경. 서울 2호선 저녁 퇴근길. 복잡한 지하철 속 모든 사람들이 스마트폰에 고개를 박고 있는 가운데 한 남자는 책을 읽고 한 여자는 스케치북에 그림을 그리고 있다. 서로 몇 번 같은 칸에 타면서 자연스럽게 눈이 가게 된다. 전환점. 어느 날 갑작스레 열차가 급정거하고 그 충격에 그녀의 스케치북이 바닥에 떨어지고 그의 책도 함께 나뒹군다. 둘은 동시에 그것을 줍다가 서로의 이름이 적힌 물건을 보게 된다. 그녀의 스케치북 표지엔 작게 적힌 이름, 그의 책 첫 장에는 To 서진에게 사랑은 삶처럼 있는 거야 라는 문구. 전개. 그 작은 사건을 계기로 서로 말을 트기 시작하고 며칠간의 우연이 반복되면서 지하철은 둘만의 세계가 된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칸, 같은 자리에서 그녀는 그의 독서에 맞춰 그림을 그리고 그는 그녀의 그림에 나오는 풍경들을 해석한다. 그들은 말보다 침묵으로 마음을 쌓아간다. 클라이맥스. 어느 날 그녀가 예고 없이 지하철에 나타나지 않는다. 며칠 동안 그의 표정은 망가진 시계처럼 흐트러지고 그때 그녀가 남긴 마지막 그림 한 장이 벽에 붙어 있다. 그림엔 지하철 좌석에 앉은 두 사람과 그 위에 적힌 한 문장. 우리 이제 지하철 밖에서도 마주쳐요. 그리고 그녀의 연락처가 그림 끝에 작게 적혀 있다. 결말. 그는 조용히 핸드폰을 꺼내고 미소 지으며 문자를 보낸다. 같이 다음 정거장 걸을래요? 지하철은 다시 출발한다. 이번엔 혼자가 아닌 마음을 실은 열차처럼.